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월드입니다. 여러분 휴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올뉴 투싼 하이브리드 이륜 인스퍼레이션 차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요, 22년 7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약 2만 킬로 주행했는데 완전 무사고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고장 이력도 하나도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인스퍼레이션 차량에 플래티넘 옵션이 추가된 차량인데요. 블랙박스 2채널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도 2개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투싼 하이브리드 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이 차량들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데요. 오늘 제가 이 투싼 하이브리드 차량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테니 여러분 이 차량 한번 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에 있습니다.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필요한 차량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필요한 차량들을 잘 엄선하여 제가 차를 탄다, 제 가족이 탄다라는 생각으로 잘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한번 보실게요. 앞쪽에 보시면 투싼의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요즘 하이브리드 차량들이 되게 옵션이 잘 나오거든요. 이 앞에도 보면 그릴도 아주 멋있죠. 그리고 라이트도 정말로 LED 라이트 깔끔하게 너무 밝게 잘 나왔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레이더 센서 보이시고요. 전방 센서 보이시고요. 앞쪽도 키로수가 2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이라서 정말 깨끗합니다. 측면을 보시면 이쪽에 옆 측면 센서 있고요. 앞쪽에 타이어 휠도 상태 매우 좋습니다. 운전석 쪽에 보시면 이렇게 각지게 옆에 문을 이렇게 디자인해 놔서 요즘 투싼이 정말로 예쁘게 잘 빠졌다. 그리고 승차감도 되게 좋습니다. 제가 타보면 승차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뒤쪽에 휠도 보면 아주 상태 까인 데 없고요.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투싼의 운전석 쪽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 뒤쪽 뒤태도 너무 예쁘죠? 위에 샤크 안테나 달려 있고요.
뒤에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쪽의 휠도 상태 매우 좋습니다. 까인 데 없고 잘 관리하시면서 탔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쪽에도 도색이나 뭐 덴트 할 곳 없고요. 찌그러진 데 없고 차 정말로 깨끗하게 잘 사용하신 차량입니다. 타이어도 보시면 컨티넨탈 타이어죠. 컨티넨탈 타이어에 아주 좋은 휠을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투싼 차량의 모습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실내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운전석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도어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있습니다. 썬팅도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운전석 도어 쪽에 아주 깨끗하게 모든 것을 잘 관리하고 타셨습니다. 운전석 쪽에, 자, 운전석 쪽을 보시면 메모리 시트 기능 보이시고요. 그리고 도어 윈도우 조작 버튼들 보이죠. 도어 안쪽도 깨끗하게 잘 관리하셨고요. 까인 데 없고요. 자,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이 시트가 되게 이게 앉아보면 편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설계가 되어 있고요. 등받이도 아주 견고하게 철심도 들어가 있고 아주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승차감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점프할 수 있는 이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배터리 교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배터리 혹시 방전이 오래 안 타서 방전이 됐다 싶을 때 이걸 누르면 이게 점프가 되기 때문에 다시 충전이 되기 때문에 걱정할 것 없이 이 차량을 타실 수가 있죠. 12V 배터리 리셋 버튼이죠. 리셋이 된다는 거죠. 자, 키로수 보시게 되면 2만 킬로예요. 2만 237 킬로. 자, 핸들을 보시면 핸들 쪽에 음량 조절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 주행 됩니다. 핸들도 아주 깨끗하게 사용하셨어요. 내비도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실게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아주 멋있게 보이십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터치식으로 모든 것을 조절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파킹 어시스트, 그리고 조수석 쪽에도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식으로 기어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차 파킹, auto hold, auto hold 이게 신호등 앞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죠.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모로 아주 유용하게 잘 설계된 투싼 차량이죠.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뒤쪽에 보시면 안쪽 도어 트림 아주 깨끗하게 관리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도 잘 관리되었고요. 뒤쪽에 좌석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하셨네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이 아우디 시트가 이 비슷한 형태이긴 한데 또 이런 형태를 띠고 있네요. 뒤쪽에서 이렇게 USB 포트 꽂아서 쓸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를 한번 볼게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버튼 누르면 잘 올라갑니다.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안쪽도 보면 뭐 유모차 싣고 그러면 까이고 막 그런 짐 싣고 그러면 까이는데 까이는 흔적 없고요. 먼지털이도 이렇게 있고 뒤쪽에도 까인 흔적 없고 깨끗합니다. 심지어 뒤쪽에는 이렇게 비닐 떼지 않고 잘 보호하시면서 차를 사용하셨어요. 자, 조수석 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 도어 트림 아주 깔끔하고요. 조수석 뒤쪽에 열선 들어가 있죠. 운전석에도 들어가 있지만 썬팅 아주 진하게 잘 발라져 있고요. 조수석 안쪽 트림도 깨끗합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뒤쪽에 블랙박스 볼 수 있고 천정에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을 볼까요?
조수석 앞쪽 보시면 앞쪽 도어 트림 아주 깨끗하고요. 2만 킬로밖에 안 된 차량이라서 정말로 관리 잘 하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상당히 매우 잘 관리하셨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차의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엔진룸을 한번 볼게요. 자, 투싼 엔진룸입니다. 엔진룸을 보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음을 볼 수 있죠. 냉각 수량 정확하고요. 그리고 이 차의 보증이 5년 10만 킬로까지, 또 배터리는 충분한 이제 AS가 남아 있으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도 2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이라서 타이어 상태 매우 양호하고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차량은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이죠. 그리고 도색 한 건 없죠. 이런 신조 차량에 관리가 정말로 잘 된 차량입니다. 실내 담배 냄새도 안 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이 투싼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문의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다른 차가 필요하셔도 저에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전국에서 가장 많은 중고차를 보유하고 있는 이 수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미션카월드였습니다.